머리가 아프다. 어젯밤 완성짓지 못한 내 비트. 좋은 음악을 만들고 싶다. 오늘은 학자금 대출 받는 날. 발걸음이 무겁다.
Yeah. 그때 그 좁은 길을 걸으며 우리 농담을 나눴지. 돈과 여자 중에 난 여자를 넌 돈이라며 살며시 웃던 너는 내가 아직 멀었다고 했지.
이 길을 걸으면 그때가 생각나서 괜히 우리 처음 만날 때가 기억나. 너와 나 만남의 꽃은 서로의 경계에서 피어나.
처음에 우린 서로를 관찰하며 몇 가지 실험을 해. 아직 어렸어 우리 서로가 정말 실없을 때.
오해란 내 진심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 당신들도 마찬가지 알 수 있을걸.
우리 진심.
학자금 대출 받으려면.
아, 그래요? 해주시고 꼭 신분증 한번 주세요. 예, 잠시만 기다리세요.
어느덧 3학년 막바지. 취업 학점 스펙이 내 목을 조여온다. 언제까지 이런 생활을 해야 하나. 내 꿈은 음악인데.
Ayo, 뭐예요?
에이요, 뭐예요?
누구세요?
우린 힙합의 신.
우리는 힙합의 신.
네?
너 무슨 고민 있구나, 맨.
너 무슨 고민 있구나, 맨.
저 학점도 따야 되고 토익도 쳐야 되고 스펙도 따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알바도 해서 돈도 좀 벌어야 되고.
아니, 그런 거 말고.
네가 하고 싶은 게 뭐냐고.
사실 음악 하고 싶은데 근데 집에 학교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집에 엄마 눈치도 좀 보여가지고요.
Shut up!
말 안 해도 다 알아.
야, 너 아까 비트 하나 만들고 있더라?
한번 들려줘봐.
뭐 별거 아닌데.
오, 와, 오, 오, 고! 고! Go! 오늘의 금융을 넘어 지금 KB는 변하고 있죠.
넘어. 있죠.
Yeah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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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o, yo, yo.
Yeah, every,
젊음과 호흡하고 미래의 힘을 싣고 성공을 응원하니 KB의 변화는 멈출 줄 모르죠.
호흡하고. Yeah. 멈출 줄 몰라.
변화 그 속엔 항상 국민이 있어. 꿈이 희망이 내일이 커져라 커져라 국민, 커져라 커져라 국민.
우리도 있어. 커져라 국민. 꿍.
와.
야, 니 비트 진짜 좋은데?
넌 여기 있을 친구가 아니야. 우리와 함께 약속의 장소로 가자.
예, 예. 약속의 장소요?
그래, 따라와.
내게 만약 날개가 있다면 혼자 날지 않아. 당신들과 함께 갈래. 우린 같은 삶이잖아.
그곳이 내 앞에 아련하게 그려져. 우린 같이 아이처럼 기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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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뻐.
Yes! KB! Sound Pole! You know, it's time for the show. 마음껏 기대해.
야, 안된다. 내 지금 수업 있어. 야, 이 정도 노는 건 니한텐 서비스 아이가. 친구의 말 듣고 보이 삶이 무료해. 똑같은 반복 국민들의 무도회. 나 또한 이런 삶에 부대끼고 있을 때쯤 우연치 않게 은행 광고 한 편이 내 귓속으로 들어와. 그 광고 속의 문구들은 내 머릿속 안에 완전 초전박살 앞뒤 좌우로 흔들어 놔버렸지. 발을 들여놨지 모두가 이곳으로. 우리 같이 멋스런 여행을 같이 가볼까. 불안한 걱정 따윈 치워버려 니 시야에서. 얼만큼 놀았노 니 지금 몇 시야에서. 상관없다. 그 공부가 절대로 다가 아니다. 내버려도 돼. 계속해서 랩해도 돼. KB하고 사운드 폴이 제일 잘 나가. 와우, 바람 타고 하늘 높이 날아가.
움츠렸던 넌 허리 펴고 양손은 모두 머리 위로 가라 keep going 가라 keep going 가리킬 거야 꿈을 향해. 움츠렸던 넌 허리 펴고 양손은 모두 머리 위로 가라 keep going 가라 keep going 가리킬 거야 꿈을 향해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쓰러질 것 같았지. 어지러워서 무한 경쟁 높아지는 스펙 누구처럼 백날 커서 뭐될래. 솔직히 아직도 난 길 잃은 아기새. 내 친구들은 하나씩 사회로 발을 뻗고 유명한 친구들은 집이 30억 헉헉 떼며 따라가기 바쁜데 컥컥 숨은 점점 나를 조여와. 근데 하나 나를 지탱하는 건 내 귀의 음악. 온갖 고민에 넘어져 불안한 미래에 부딪혀 아파할 때도 항상 내게 힘을 줘.
끝은 없을 거야, 희망이 있을 뿐. 내가 가진 가능성이 밝은 미래가 되길. 저기 높이 반짝이는 별을 쌓아. 난 자랑스런 한국 국민, 난 날 믿어.
움츠렸던 넌 허리 펴고 양손은 모두 머리 위로 Gotta keep going, gotta keep going, gotta keep 거야 꿈을 향해. 움츠렸던 넌 허리 펴고 양손은 모두 머리 위로 Gotta keep going, gotta keep going, gotta keep 거야 꿈을 향해.
내 이름 내일은 때때때이로 때이는 고민들로 어른들 흉내를 내는 너를 보니까 세상의 먹잇감이 된 것 같아. 훤한 미래를 빛내는 그대 꿈만이 지금 이 순간이 그 어떤 가치보다도 가장 소중하니 날개를 펴 하늘 높이 자유롭게 날아봐. 지친 고민들은 모두 날아가. 불붙여 내 가슴의 열정이 다시 꺼지지 않게 박차를 가한 내 발걸음이 다시 멈추지 않게 밝은 네 눈을 보면 보여 우주가 그 속에 빛을 밝히는 별 누굴까. 변화의 KB 젊음의 퇴비 희망으로의 걸음에 걸음이 되길. 멈춰서지 말고 계속 앞으로 가. Sound Pole 그래 이제부터 꿈을 가꾸러 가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쏴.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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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It's the sound of yo.